오늘은 이걸 두길건데요 이게 뭐냐면 직접 카메 해야... 지적감에야. 직접 감면야가아니고요 오늘은 직접 카메 해야... 피음을 두길건데 저번에는 직접 카메 해야 두겠는데, 오늘 피음을 두길거예요 기쁩니다. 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개속 이거와! 비염이에요, 비염. 피엄. 비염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이어보겠습니다 오, 맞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비엠 두개 왔습니다. 빠이